안녕하세요. 한진중공업 가족 여러분. 저는 뉴턴업의 진행을 맡게 된 아나운서 강예슬입니다. 매월 한진중공업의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들을 가지고 여러분과 만나게 될 텐데요. 뉴턴업은 한진중공업 가족 여러분들이 뉴턴을 더욱 친근하게 느끼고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획된 커뮤니케이션 콘텐츠입니다. 뉴턴업에서 미처 보여드리지 못한 소식과 이야기들은 유튜브 채널 뉴턴티비를 통해 보실 수 있으니까요. 아래에 있는 뉴턴TV 구독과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대망의 첫 번째 코너 뉴턴 리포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남영동 사옥과 영도조선소 에이치에스이 교육장에서 임원, 팀장, 파트장 총 백십일 명을 대상으로 뉴턴십 함양 프로그램이 실시됐습니다. 이번 리더 프로그램은 일의 우선순위 및 원칙과 기준을 가진 리더의 역할과 책임을 함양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가치관 경영연구소의 정진호 소장과 서울과학종합대학교의 신지구 교수가 서울과 부산에서 매주 두 시간씩 사 회에 걸쳐 가치관 경영, 소통과 협력, 일하는 방식의 개선, 가치관 기반 리더십을 주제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안전 이거를 이제 확보를 하려고 방역도 실시하고 손소독제에다가 마스크를 쓰고 했는데 안전하게 이렇게 교육을 마친 게 제일 저는 좀 다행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건설과 조선의 임원, 팀장, 파트장을 나누어 각각 여섯 시간씩 워크샵을 실시하였는데 여러 가지 토의 주제를 통해 회사의 현주소와 미래에 대한 진정성 있는 고민과 소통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대규모 재개발을 하고 있는 그 전문 재개발.
좋은 교육을 받았고 배웠다라는 거는 의미가 하나도 없다고 생각해요. 문제는 그걸 통해서 리더의 행동이 바뀌고 그리고 우리 조직이 바뀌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우리 한진중공업의 리더는 다섯 가지를 지켜야 된다는 원칙을 정했어요. 그걸 실천했을 때 어, 조직의 큰 변화를 만들어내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더 프로그램의 모든 내용은 유튜브 채널 뉴턴티비에 순차적으로 게시될 예정입니다. 이번 리더 프로그램은 일회적인 이벤트가 아니라 뉴턴의 긴 여정의 중대한 전환점이자 새로운 출발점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건설조선 마흔 명의 뉴턴 서포터즈와 관련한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공식 출범한 뉴턴 서포터즈 이 기는 출범 이후 사 개월이 지난 칠월 팔일 남영동 사옥 삼 층 일 회의실과 칠월 십오일 영도조선소 본관 십 층 회의실에서 처음으로 단체 모임을 가졌습니다. 이날 뉴턴 서포터즈는 뉴턴에 대한 바람과 아쉬운 점, 그리고 앞으로의 추진 방향에 대한 솔직한 의견을 나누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뉴턴에 대한 긍정과 부정, 기대와 실망 등 다양한 의견이 오갔으나 회사가 발전하기 바라는 간절한 마음은 모두가 같음을 확인하고 결의를 다지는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뉴턴 서포터즈 이 기는 앞으로 소그룹을 만들어 회사의 개선과 발전을 위한 토론과 연구, 과제 수행을 본격적으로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뉴턴 서포터즈 이 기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활동 중단의 기간만큼을 더해 올 연말까지 활동을 연장하기도 했습니다. 뉴턴의 찐주인공, 뉴턴 서포터즈 이 기 여러분 힘내세요. 파이팅! 뉴턴에 동참하고 싶으신데 방법을 모르시겠다고요? 제가 손쉬운 방법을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자, 함께 출발하시죠. 렛츠 뉴턴! 여러분, 하이페리온 뉴턴 광장에 익명 게시판이 있다는 사실은 모두 알고 계시죠? 지난해 칠월 뉴턴 광장이라는 소통 채널이 생겨난 이후 가장 처음 만든 게시판이 바로 익명 게시판입니다. 많은 한진중공업의 가족 여러분들이 회사를 위해 건설적인 제안과 날카로운 비판의 글을 많이 올려주셨습니다. 구성원들 사이에서는 익명 게시판이 정말 익명을 보장해주는가에 대한 의구심이 아직도 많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익명 게시판 운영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조직 내의 심리적 안정감을 만들기 위해서이기 때문에 익명 게시판의 생명이자 본질인 익명 보장은 철저하게 지켜지고 있다고 합니다. 뉴턴 추진팀은 더 많은 구성원들이 손쉽게 접근하고 토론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게시판 운영 방식을 대폭 개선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나의 목소리가 회사에 크게 울림을 줄 수 있는 익명 게시판은 한진중공업 여러분들의 건강한 소통의 공간입니다. 비판의 목소리, 크고 작은 불편사항, 개선 요구는 물론 소소한 이야기도 망설이지 말고 익명 게시판을 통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소통하고 칭찬하는 문화를 만들기 위해 지난 칠월 삼일부터 하이페리온 로그인 시 수주 소식과 축하 메시지를 이틀간 팝업으로 띄우고 있습니다.
한 건의 수주는 각 사업본부와 기획예산본부가 치밀하게 준비하고 또 치열하게 경쟁하여 완성이 됩니다. 축하와 응원의 댓글 한 줄은 다음 프로젝트 수주를 향해 쉼없이 전진하는 실무진들에게 크나큰 힘이 된다고 하네요. 한진중공업은 지난 한 달 동안만 해도 더 이글 카운티 레지던스 신축공사, 홍익대학교 아트앤디자인밸리 신축공사, 국방부 시설공사, 마닐라 역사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수주 소식으로 전사가 자축하고 격려하는 분위기를 만들어 팀, 본부, 부문을 넘어 모두가 함께 기쁨을 나눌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 시작은 바로 축하와 응원의 댓글 한 줄입니다. 비상계단을 이용하는 임직원들에게 잠깐의 휴식을 제공하고 건강을 위한 계단 이용을 권장하고자 남영동 빌딩의 시범으로 작은 액자를 게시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 액자 게시층을 점차 늘리고 게시물도 자주 교체하여 작은 갤러리처럼 가꿔나갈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건강을 위해 오늘 점심 식사 후에는 계단 오르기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뉴턴 추진팀은 비상계단에 게시할 다양한 아이디어를 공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임직원들과 공유했으면 하는 좋은 사진이나 글귀가 있으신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아래 이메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한진중공업의 임직원들과 가족을 만나 그들의 일과 이야기를 들어보는 한중 사람들. 그 첫 시간, 오늘은 방산수주 최전선에서 뜨거운 땀방울을 흘리고 있는 한진중공업 초기 설계 파트의 자랑스러운 얼굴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부산 영도조선소로 가보실까요? 한진중공업이 속해 있는 해양방위산업은 조선과 기계, 전기전자, 아이티 기술이 융합된 복합산업으로 해군 전력 증강에 기여하고 있으며 일자리 창출과 수출을 통해 국익 실현에 공헌하고 있습니다. 한진중공업은 천구백칠십 년대 초부터 초계함, 호위함 상당수를 비롯 다목적 수송선인 독도함과 마라도함의 건조 실적을 자랑하며 특히 참수리급 고속정은 건조 물량의 절대 다수가 한진중공업의 제작품인 만큼 압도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수 있도록 하였고 최신의 전투 체계와 함께.
타 조선소에 비해 초도함 건조 이력이 많은 편으로 한진중공업은 대한민국 해군의 도전의 역사와 함께 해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국가 핵심 산업인 방위산업. 그 생산기지 중에 하나인 영도조선소 본관 이 층에 위치하고 있는 초계 설기 파트는 한진중공업 방위산업의 최첨단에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엄덕호 부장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부서는 영업하고 생산 사이에서 중간다리 역할을 하는 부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얼마의 돈이면 이 배를 지을 수 있는지에 대한 원가 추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각 회사에서 저한테 이렇게 레포트를 해주고요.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견적을 받기 위해서는 꼼꼼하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나 싶으면 전화해서 협상도 하고 그러세요.
네, 전화해서 싹싹 빌죠. 싹싹 빕니다. 네, 그분들도 저희하고 협업을 하기 때문에 한진에서 이 배는 좀 절실한 것 같은데 어느 정도 네고를 해줄 수 있느냐. 근데 그것도 요즘은 굉장히 어려운 게 코로나 때문에 유럽의 많은 업체들이 자택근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듭니다. 네.
아,
방재선 공고가 하계 휴가 시즌에 딱 그때 이제 <laughs> 휴가를 파트 원 전원이 반납하고 태풍이 오는 시즌이잖아요. 막 그러면서 막 이제 주말에 막 태풍이 몰아칠 때도 사람들이 막 다 젖어가면서 와가지고 어차피 업무를 준비했던 그런 기억이 또 나네요. 네.
그러면 엄청 행복하시겠어요.
어, 행복한 것보다는 걱정이 많이 되죠. 저한테 그 화살이 돌아오게 돼 있거든요. 왜 견적 단계에서 정확하게 원가를 추정하지 못했느냐. 그런데 나중에 보면은 실수를 항상 해요. <laughs> 하게, 하게 돼 있어요.
예, 제 애가 태어난 지 한 십칠 개월 정도 됐는데 회사에서 힘든 일 있거나 뭐 어려운 일 있을 때 어, 사진 보면서 한 번씩 이제 생각하면서 피로를 날리면서 <laughs> 또 업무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여름에 휴가 계획 있으세요?
이번 여름에는 원래 와이프하고 집 앞에 조그마한 호텔에 가서 둘이만 놀다가 오려고 했었어요. 이렇게 또 추경 사업이 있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제 영도조선소가 굉장히 힘든 상태이기 때문에 어, 어, 여름 휴가 안 가서 배 수주하면 뭐 안 가는 것도 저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그렇게 해서 조선소가 돌아갈 수 있다면.
음, 어.
한진중공업은 방산 분야에서 지난해 약 육천이백억 원을 수주를 하였고, 대내외 악재 속에서도 초기 설계팀은 한진중공업의 미래를 묵묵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초기 설계 파트너 여러분, 모두 힘내세요. 네, 워라밸의 시대에 휴가까지 반납하고 업무에 매진하는 초기 설계 파트원 여러분의 노고와 열정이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안전해지고 한진중공업이 비전 달성에 한 걸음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늦더라도 엄덕호 부장님은 아내분과 단란한 휴가를, 진영수 과장님은 십칠 개월 공주님과 행복한 휴식의 시간을 갖길 바랄게요. 방산 초기 설계 flex full 버전 영상은 유튜브 채널 뉴턴티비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꼭 해주세요.
동대구의 해모로 타운을 들어보셨나요? 다음 한중 사람들은 주택사업관리 팀원들이 분양을 준비하는 생생한 과정들을 카메라에 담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매달 임직원들과 가족들이 참여할 수 있는 새로운 이벤트를 만나보는 슬기로운 뉴턴 생활 코너입니다. 먼저 지난 사내 소식지를 통해 진행했던 붕어빵 콘테스트에 응모해주신 많은 임직원분과 가족 여러분들께 감사의 마음 전해드립니다. 팔월 한진중공업 사내 이벤트 여름휴가 사진 뽐내기가 진행 중입니다. 한진중공업 임직원과 가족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학창시절이나 청년기에 한 번쯤은 읽어보았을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요. 행복에 대한 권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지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사람은 극히 드물다. 적어도 변화하려는 노력의 여지가 없는 한. 네, 새로운 치즈 창고를 부지런히 찾아 나서는 생쥐들과 사라진 내 치즈가 돌아오기만을 기다리는 꼬마 인간들 중 누가 행복을 얻었을까요? 뉴턴업 그 첫 시간. 여러분들에게 치즈를 함께 찾아 나서는 길이 그리 멀고 험하지 않다는 길잡이가 되었기를 희망합니다. 새로운 유튜브 채널 뉴턴티비의 영상들을 가족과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이벤트 참여는 물론이고요. 댓글 참여도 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기억해주세요. 한진중공업 가족 여러분, 부디 안전하고 행복한 여름휴가 보내시고요. 저는 구월 첫째 주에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정보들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뉴턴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